경찰이야. 괜찮아. 은별아. 괜찮아. 괜찮아. 경찰이야. 나 진짜 없어.
미친놈이 나 여기 가둬뒀어요, 언니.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잠깐.
이 새끼. 뭐야? 아, 피부하얀 누나였네. 생각보다 머리 좋다. 여길 찾아내고. 근데 누나, 내가 좀 바빠서 놀아줄 시간이 없어. 선물 줄게. 엄청 독한 거라서 깨어날지 모르겠지만.
야, 강센터 삼 층 이상 없어? 강센터.
그러게, 괜히 나대서 이게 무슨 꼴이야.
너만 힘들었어? 나도 힘들었어. 우리 집도 힘들었다고. 그 일로 우리 부모님 이혼하시고 둘 다 병으로 돌아가셨단 말이야. 나도 우리 언니도 죽을 만큼 힘들었다고.
이게 진짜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다.
전형적인 히스테리성 인격장애 환자일수록 자신이 감추고 있는 치부를 건드리면 흥분해서 이성을 잃기 쉬워.
자, 이제 빨리 끝내자고.
한경애, 네가 담임과 모친에 대한 복수로 레이프 동영상 찍어왔던 거 알고 있어. 그러다 네 정체를 알게 된 민지석을 살해하려고 은별이가 문자를 보낸 척 위장해서 민지석을 유인했지. 그리고 오늘 오전 살해했고 시체를 명화당 어린이공원으로 옮겨놓고 자살로 위장한 것까지 다 알고 있어. 대체 네 그 하찮은 복수 때문에 몇 명이나 더 죽어야 되는 건데.
이게 다 그 더러운 여자랑 그놈 때문인데!
아니, 네 인생이 잘못된 건 다 너 때문이거든. 꼴대로 꼬이고 비틀어진 네 마음. 정신이 제대로 박힌 사람이라면 아무리 힘든 일을 겪어도 너처럼 남 탓이나 하면서 여자를 성폭행하고 자살하게 만들진 않아. 사이트에서 널 추앙하는 몇몇 미친놈들 때문에 네 머리가 어떻게 된 모양인데 진짜 세상에선 말이야. 넌 그저 파렴치하고 역겨운 범죄자일 뿐이야. 평생 감옥에서나 썩을.